유 실장님 하루에 소변 몇 번 보시나요?
저는 좀 참아가지고 네 번밖에 안 봐요.
음. 어, 왜 참으시죠?
밖에 나오면 화장실 가기가 싫어요.
아, 밖에 나가면 소변 보는 게 되게 이제 일부러 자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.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방광 티비의 이경래 원장입니다. 오늘은 가장 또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도대체 하루에 소변을 몇 번 보는 게 정상인가요? 라고 이제 물어본 분들이 무지무지 많습니다. 외래 오시는 분들 보면은 뭐 심지어 하루에 한두 번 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하루에 열 번 넘게 보는 분들도 있거든요. 대개 이제 정상적인 범위라고 치면은 하루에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본다. 소변을 그러면 세 번 미만으로 보거나 여덟 번 이상을 보게 되면은 방광 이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세 번 미만으로 보게 되면은 방광이 저장과 배출하는 활동을 너무 안 하게 되는 거죠. 그걸 이제 영어로 lazy bladder라 그래서 게으른 방광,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하루에 세 번 미만으로 소변을 본다 그러면은 이게 방광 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와야 되는 거고요. 반대로 하루에 여덟 번 이상을 보게 된다. 과활동성 방광, 과민성 방광이라 그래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화장실에 아무래도 자주 가게 되니까 소변 보는 양이 적고 많이 안 찼는데 화장실을 가게 되잖아요. 그래서 방광의 저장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두 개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아, 내가 병원 가서 뭔가를 체크를 받아봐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시간으로 쳤을 때는 밤에는 우리가 소변을 안 보는 게 정상인 거거든요. 깨어있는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시간 정도 전후 간격으로 소변을 보게 되면은 정상이 되는 거죠. 근데 많은 여성분들이 오, 난 저는 너무 자주 보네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네.
여성분들은 두 시간 정도 간격으로 보는 게 거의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
음.
근데 두 시간 간격으로 소변을 보려고 그러면은 거의 하루에 여덟 번 이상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거는 방광의 기능의 이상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.
물을 많이 마셔서 많이 간다고 생각하세요?
어, 정확한 이제 제가 그 다음에 해야 될 얘기가 이제, 아니 물을 많이 먹는 사람은 당연히 자주 갈 거고 물을 적게 먹는 사람은 자주 안 가기 때문에 수분 섭취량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당연히 두 시간 간격으로 가더라도 수분 섭취량이 많으면은 그게 정상이 될 수도 있고 네 시간 간격으로 간다 하더라도 수분 섭취량이 적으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수분 섭취라는 거는 꼭 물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먹는 과자라든가 밥이라든가 커피 하는 것들이 다 수분 섭취량과 관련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가 수분 섭취량을 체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소변 보는 양을 기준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병원 외래로 오면 이제 배뇨컵이라 그래가지고 소변 보는 양이 삼백 씨씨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네 시간 정도 간격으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보게 되면 이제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소변 보는 양이 삼백 씨씨보다 적다 그러면은 참아서 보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. 우리가 이제 가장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소변을 참으면 병이 된다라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여기서는 내가 소변 보는 횟수가 하루에 한 다섯 번, 여섯 번 보면 된다. 한 네 시간 간격으로 보는 게 좋구나. 소변 보는 양은 한 삼백 씨씨 정도 보는 게 좋구나. 그러면 대충 물 먹는 양도 하루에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먹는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걸 이제 벗어나는 경우에는 비뇨기과를 오셔가지고 정확한 이제 체크를 받아보시면 됩니다.
만약에 소변을 하루에 두세 번씩 봤던 분이 갑자기 막 빈뇨가 생기는 경우는 뭐 때문에 그래요?
아, 맞아요. 그런 분들 있죠. 그죠?
네, 네, 엄청 많아요.
예, 그러니까 갑자기 소변이 많이 본다는 거는 방광이 불안정해진 거죠.
네, 네. 아,
그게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방광의 어떤 질환이 계속 지속이 되다가 어느 순간 이제 방광의 이상이 생기면서 불안정해지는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방광의 기능 이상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도대체 소변을 하루에 몇 번 보는 게 정상이냐라서 얘기를 해봤고요. 건강한 배뇨 습관에 대해서는 슬기로운 방광에서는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배뇨 건강에 대해서는 사실 알고 있는 분들이 많지가 않고 잘못된 습관들, 오해, 선입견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개선해야 되는 캠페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이 내용으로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만 안녕.
안녕. 안녕.